네, 안녕하십니까. 집사람하고 우리 애들하고 저기 밖에 나왔습니다. 예, 여기 시장인데요. 여기는 제가 우리 꿈이 세토사 현장에 우리 친구들이 네 명 정도 일해가지고, 예, 거기 지금 밥 해주는 분이 저기 저희 현장으로 갔거든요. 오다 받은 현장으로 가가지고 밥을 좀 먹기가 그래가지고, 예, 그래서 우리 저기 집에 일하신 분이 밥을 좀 해주시고 계십니다. 예. 그래서 시장 왔고, 우리 딸 야벤 우리 딸 같이 왔습니다. 이랑 같이 왔고, 여기가 시장이고요. 이렇게 상점 있고, 상점에 어, 뭐 계란도 팔고 뭐 다양하게 팝니다. Enggak ada telur itu?
Ada.
Ada.
Masalah
Tiga kilo.
Ada telur.
음.
Ah, berapa?
Empat kilo.
Empat.
음.
Empat kilo, Pak.
네. 이 다양한 게 과일도 있고, 이게 이제 아침에는 노점이 많은데 지금 벌써 열한 시쯤 돼가지고 노점은 없고 가게 하는 데만 이제 열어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이따가는 어, 점심 먹으러 갈 거고요. 이렇게 시장. 이게 이 시-, 아무래도 시장은 사실 시장, 재래시장은 우리나라도 그렇겠지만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사실. 그래서 어, 할만해요, 뭐든지. 예. 이렇게 dragon fruit buah naga도 있고, 수박도 이렇게 잘라서 팔고, 가지, 가지도 있고, 이건 여주라 그러던데 이게 야채로 먹는 건데, 아, 이거 좀 써요.
Berapa itu, Mbak? Yang enggak, yang di plastik kita?
이게 좀 써서 어, 저는 좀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요거는 이제 bayam이라고 시금치하고 비슷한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우리나라 시금치가 훨씬 맛있습니다. 전 잘 안 먹어요. 저 야채는, bayam 저 야채는 잘 안 먹고, 요게 이제 템페란 거. 이게 이제 지금 안에 지금 콩이랑 그 있거든요. 근데, 어, 뭐, 근데 뭐 저는 템페는 그렇게 좋아하잖아요. 이게 템페. 이게 매주 지금 노란 게 지금 통이거든요. 어, 이 템페란 거고, 이거는 이제 그, 이거 그거죠. 그 굉장히 오렌지 그건데 짜서 넣는 거 있잖아요. 그거. 그리고 이거는 어, 하여튼 저기 약간 무 종류 비슷합니다. 무 종류 같아요.
그리고 이런 거는 이제 그 야, 저기 동, 어, 생선 말린 거. 그리고 이거는 이제 오징어인데 이게 엄청 짜요. 그리고 하여튼 오징어가 거기 어린 오징어 같기도 하고 아니면 이 종류가 이런 것 같기도 하고 그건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하여튼 오징어입니다. 오징어는 확실해요. 이게 팔고, 어, <coughs> 안에 이게, 이게 오리알도 있고, 이거는 오리알 거예요. 오리알이고, 이거는 아양 깜뽕이라고 그 토종닭, 이 나라 토종닭 알, 좀 더 작, 보통의 우리가 아는 그 달걀보다 좀 더 작고 하얘요. 이게 끄르뿌기고요. 이 나라 사람들이 이제 밥하고 같이 먹는 새우칩 비슷해요. 감자, 고구마, 그리고 신콩, 카사바. 여기는 이제 이게 bawang merah라고 붉은 마늘. 근데 마늘 같지는 않고 양파하고 비슷해요. 음, 진짜 양파고, 이거는 저기 마늘, 마늘, 상추, 어, 이거는 우리나라 파. 이거는 뭐라고 그런지는 모르는데 고깃국에 그거 넣어요. 이건 배추고, 어? 이거는 까짱인데 하여튼 야채로 먹어요. 이게 까짱이는 콩 종류, 콩 줄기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또 이것도 향신료 비슷해요. 고깃국에 넣고. 이거는 얼갈이 뭐 그런 것 같고, 그리고 어 저기 고추, 고추도 종류가 많아요. 이거는 이거는 생강하고, 얘는 이것도 뭐 같은 강황 같아요. 거기 노란 저걸 넣으면 약간 노리심한 국물이 되더라고요. 저는 네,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 저기 여기는 프로위도따만이라고 족자에서 저기 좀 유명한 거리입니다. 외국인 많이 오고요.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지인분 한 분 뵐 일이 있어서 왔고, 우리 애들은 여기서 놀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피자집인데 족자에서 꽤 유명한 피자집이에요. 예, 이렇게 분위기가, 분위기가 이렇게, 어, 야, 잘 꾸며져 있네요. 저희 집 우겜 근처죠. 우겜 근처에도 여기 본점이 있고, 이건 아마 지점일 거예요. 예, 이렇게 위에 마당도 있고, 어, 좋습니다. 이게 저기 족자에는 뭐 이게 완전 소비도시라서 이 유명한 식당 뭐 이런 게 유명하면 굉장히 장사가 잘 돼요. 여기는 이제 어, 이 피자집은 네, 음, 그 수제로 해가지고 그 화덕에 이렇게 그래서 직접 굽는 것 같아요. 한 번씩 먹을 만해요. 그냥 한 번씩 먹을 만한 피자집입니다. 예. 네, 저기 점심을 먹고요. 지금 집에 돌아가고 있습니다. 예, 이 휴일이라서 이 그런지 시간이 빨리 가네. 그래서 예, 어, 뭐, 뭐, 그 피자 이런 건 맛은 있는데 사실 저는 좋아하지 않는 메뉴라서 예, 대충 먹고요. 저도 이제 아재가 되다 보니까 이제 김치찌개 뭐 이런 거 좋아하지. 사실 저기 뭐 피자 이런 거는 별로 그닥 어, 어, 먹고 먹는 걸 이제 즐겨 하지는 않습니다. 주말 되니까 많은 아들이 나온 어, 차량들이 많고, 여기는 이제 약간 그 가족적인 문화죠. 우리나라도 좀 많이 바뀌었죠. 우리나라도 이제 주말에는 이제 가족하고 하는 거기 때문에, 아, 있는 거기 때문에 여기도 그 이 나라 사람들도 그 굉장히 좀 가족적인 면이 좀 강해요. 주말에는 가족하고 같이 있고 애기들이랑 같이 나들이하고 또는 뭐 외식하고 이런 거기 때문에, 여기는 술 또 술 문화가 이 족자는 이제 자와 중부 자와, 여기는 술 먹는 문화가 별로 없어요. 그다지 없어서 물론 뭐 좋아하는 사람은 먹겠지만 어, 술 문화가 별로 거의 없기 때문에 그래서 누가 만나서 뭐, 어, 부어라 마셔라 이런 분위기 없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좀 주말에는 이렇게 좀 식당 가나 유원지 이런 데는 이제 좀, 어, 붐비고, 어, 몰 같은데 한적한 조용한 분위기, 이 족자 자체가 조용한 분위기입니다. 그렇게 왁자지껄하고 시끌벅적한 동네가 아니기 때문에. 네, 오늘도 긴 하루의, 어, 여정을 끝내고 집에 왔습니다. 정말 그 밥 한 끼 먹고 오면 오후 다섯 시입니다. 예, 우리 막내딸 있고, 막내딸 에렌, 우리 큰딸, 큰딸, 예, 그리고 얘는 집사람, 집사람 있고, 그럼 그런 거, 그 돼지국밥. 우리 대구에는 돼지국밥 있거든요. 대구에 그 선지국도 있고, 저기 앞산공원 거기, 거기 가면 선지국도 있고 싸, 싸고 맛있거든요.
어, 오늘 어, 또 예지 엄마가 와이프가 저기 어, 하고 하여튼 hari ini malam ini menu apa?
Jangan begitu makannya yang benar.
Apanya yang
Menu yang ada di meja.
오케이. 오늘의 저녁 메뉴는 여기 여기 있는 거 예주 예주 잠깐만 여기 있는 거 ini
Jangan, gak bisa.
잠깐 야, 엄마 찍게 여기 있는 거 예, 요거 요거 합니다.
Gak bisa.
하여튼
Makan mangga juga.
그러니까 저는 와, 저녁까지는 어, 이 힘든 피자와 파스타를 먹은 이 힘든 뱃속을 달래주기 위해서 제가 아까 좀 전에 아, 한국 슈퍼에 가서, 사실 한국 슈퍼에 가서 뭐 별건 없는데 어쨌든 그랬던 어, 라면이라도 먹고, 라면을 먹고 먹으면서 김치를 쫙 먹어주면 이게 또 역시 이 김치를 먹어줘야지 역시 쫙 내려가는 기운이 있거든요. 예, 김치를 쫙 먹어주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리 딸,
Pertama kalinya yang makan gede banget.
오케이. 하여튼 이 제 그 모습은 거의 어, 막 제 말씀은 한국인 같지 않잖아요. <laughs> 근데 입맛은 아, 아 입맛은 아무리 뭐라 그래도 와우 진짜. 여러분도 휴일 잘 쉬시고요. 내일 또 월요일이니까 예, 잘 쉬시고 저도 어, 속을 달래기 위해서 김치 예, 먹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